하고 계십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민생 토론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통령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신서해안 시대를 여는 경제 전진기지 전북이라는 주제로 오늘 여러분들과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아주 보람있고 그래서 전혀 지루하지가 않습니다. 오늘도 시간 자유롭게 충분하게 해주시면 저희들이 잘 경청을 해서 여러 정책의 대상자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내년 3월에 본계약이 체결이 되면은 공사비만 한 24조 원 정도 됩니다. 고사 직전에 몰렸었는데 이제 탈원전 정책을 극복하고 세계적인 추세에 따라서 다시 원전 산업을 회복시켜서 우리 협력이 많이 고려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도 이런 여기서 좋은 일자리를 갖게 되고 우리 경제가 발전할 수 있는 뭐 이렇게 기쁜 일도 있습니다만은 하여튼 폭우가 연일 계속되고 있어서 걱정이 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루빨리 일상으로 돌아가실 수 있도록 최대한 가지고 있습니다. 올해 1월 전북특별자치도가 출범하면서 전북 제시해서 논의할 수 있기 바랍니다. 저는 그 전북의 민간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이것은 2013년 새만금 개발청이 설립된 이후 9년 동안 유치한 투자 금액의 6배가 넘는 규모입니다. 동물의약품과 건강기능성 식품 분야 기회발전 중앙정부는 적극 지원할 것입니다. 전주에 조성 중인 또 28년까지 추가로 1,000억 원을 투입해서 탄소 부품과 구축을 빠른 속도로 추진할 것입니다.
지난해 3월 완에서 수소 특화 국가산단을 조성하고 26년까지 실내 연구 인력 양성과 R&D 생태계 조성도 확실하게 챙기겠습니다. 혁신을 견인할 석박사급의 고급 인력 양성을 지원하고 를 구축하겠습니다. 또한 군산 지역을 중심으로 무인 잠수정, 무인 관측 장비 등 해양 무인 장비 실증 실험에 400억 원을 지원해서 전북을 첨단 해양 장비의 중동이라든지 이런 해외 순방 때 같이 가면은 상당히 많은 스마트 농업이 이런 농산물을 수입만 하는 그런 중동국 하고 있습니다. 전북은 새만금과 스마트팜 단지와 같은 농생 뒷받침하겠습니다. 새만금이 첨단 미래 농업의 전진기지가 되도록 전용 훈련 시설인 스포츠 콤플렉스 건립을 400억 원을 투입.